에 노아에게 일어난 사건은 지금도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자세히 에, 마음 먹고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창세기 so really 6장 1절에서 8절까지를 교독하는데요. 그냥 하지 마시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예, it 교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두절같이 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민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요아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노아에 대해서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예 네, 노아는 누구냐? Who was Noah? 잘 알고 계시지요? You know well. 그렇다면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So you must have the topic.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에. 최고의. <laughs> 예. 원조가 되는 축복을 해라 가장 방주를 만들어서 세계 복음을 한 사람입니다. 여 h a t he was individual that built the ark and did world evangelization. 기우리는들도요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여러분이 하는 일을 가지고 제일로 기도 많이 하는 원조가 되라. And even r e e r e e that you are doing, n the studies that you are studying it, really do your best to become the originator in t h a 내 직업이 뭐든지 상관없습니다 거기에서 내가 정말 원조의 축복을. Hey, have, be, really be 어, 특히 우리 렘더들이 많이 메시지 듣고 있는데요 렘더들은 지금 기회입니다. Message, remnants, 어, 혹시 시간 남은 방학 때 시중에 가면은 일만 시간의 기적이라는 책이 있어요. 예 yeah, 우리 내가만 시간을 집중 투자할 때 어떤 일이 생기는가 하는 거를. 기록해난 책. That it's a record of what happens when our brains is able to concentrate something for 10,000 hours. 어, 상당히 이 일리다고 생각해. And I believe that they really have something to that. 여러분이 그런 정도가 아니고 나는 최고의 지금부터 한 가지를 놓고 하나님 영광 드리 복음의 원조가 되겠다. But it goes beyond that. The one that you are doing really do your best and say that before God that you will become the best in it. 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란 줄아니까이 노아 뒤에 사람인데. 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왜믿음이그 아, 앞에 노아도 있었고 다 있었는데. 그아브라함보고 믿음의 조상이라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Why we call our of faith. 쉽게 말하면 갈대야, 바벨론이죠. <laughs> 엄청난 문제와 있었는데 거기에서 믿음 때문에. 그 갈대아를 떠나는 원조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여러 분의힘 으로, 하는게아 니고 기도, 하 면서, 요, 원 조가 되라 도전 해라. So really 내가 공무원 이면 기도 제일 많이, 하는 가장 축복 을받은 공무 원이 되 겠다. 그래 놓고 밤낮 없이 기도 하면 되나는 교사 같 으면, 나는최 고로 하나님 께 영광 돌리 는 교사 복 음의 원 조가 되 겠다. 그거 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축복들을 이제 올해는 체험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세를 귀하게 쓰시냐? 창세기 3장, 6장, 그 다음에 출애굽기 3십이기록은 원조입니다. 여러분 또좀 무식했는데 왜 베드로를 하나님이 크게 쓰셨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한 원조요. 4등의3장에 처음으로요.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 나사니만 그러라라고 말한 근세를 처음 사용한 사람이요. 예, 천하의 원노들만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말한 베드로가 한 말이요. 또 여러분 바울을 하나님이 쓰신 이유가 뭡니까? 실제로 전세계 복음 말을 한 실력 있는 원조입니다. 지금부터 내가 내 직업, 내 일, 내 학업을 놓고 원조의 축복을 누리도록 기도하겠다. Now, work, studies, really or 하나님과 동행하겠다. 이 언약을 딱 잡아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학업에도 변화가 일어나고 여러분 직업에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걸 딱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내가 우리 가문을 살리는 복음의 원조가 되겠다. 아, b e c o m e a pioneer of the gospel that saves my family line. 첫째입니다. First of all. 뭔 원조입니까? What kind of pioneer? 왓츠 하나님 노아를 쓰셨습니까? How is it that God used Noah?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원조였습니다. Because he was the pioneer that solved the spiritual problem. 자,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Now what kind of age was this? 이 중요한 단어를 붙잡으세요. 6장 4절이지요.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네피림이란 말은 우리나라 말이 아닙니다. 히브리어입니다. 네, 네피림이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걸 모르면 세상 문제 해결 못해요. 이걸 모르면 이걸 모르면 왜 자살자가 계속되는지 몰라요. 이런 막 정신 돌아가지고 일 못하는 사람 돌아간 거지만요. 어디 이상한 놀음 같은 데 빠져가지고 이상한데 그것도 정신병이거든요. 이런 사람들 너무 많아요. 레미넌트들은 게임을 하는 거 좋습니다. 게임에 빠지지 마라. 여러분, 진짜 실력 있는 램델 라면은 휴대폰도 늘 켜놓지 마라. 나이 많은 사람을 하시고, 갈때다됐는데 하시고, <laughs> 램드들은 그러면 안 돼요. 아줌마들, 하세요. 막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Then you're not live all that long. 그래서 랩몬은 그러면 안 돼. But remnant, you be that way. 휴대폰 끄덕거리고 있으 여러분 큰일 납니다. 머리 이거. Really 예, 뭐, 사정없이 다꺼버리 기도도 하고 공부도 하고 막책 보고 이래야 돼요. 뭐, 답답하 문자 와 있겠지 뭐 나중에 확인하면 되지. 그러니깐요. 이뇌이 네 무슨 말이냐고 하 나팔이라는 단어에 명사화된 겁니다. t t what does nephilim mean? It is the noun verb of the noun form of the word to fall. 나팔이라는 말을 위에서 떨어졌다 이런 뜻이에요. Nephilim means to fall from above. 그러 네피림은 위에서 떨어진 자이 말입니다. Nephilim means the one who fell from above. 이게 위에서 떨어진 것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That the one or the thing that fell. 이게 무서운 단어입니다. But this is a very fearsome word. 천사가 타락에 땅에 떨어데 이게 세상을 어지럽게 만들었 An angel became corrupted, fell to the earth. And he is the this world right 지금까지 계속 어지럽게 만 기독교인은 모르고 있는데 계속 어지럽게 만들어서 뉴 에이지 운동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많은 교인들은 생각지도 않고 있는데 이 네피림 운동이요. 지금 프리메이션 맨들어가 전 세계를 뛰어버렸어요. 이게 지금 노아가 눈을 뜬 거요. 예 그러니까 응답받을 수 밖에 없 이걸 놓고 막 계속 기도한 거요. 그리고 계속 노력한 거요. 딴거할 필요도 없어 여러분은 공부, 여러분의 직업, 산업, 부자고 계속 기도하면 역사를 나게 돼 있어요. 다른 걸 대충하고 열심히 하라는 말은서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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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야지 그러니까 속해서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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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계속해서 계속해 그러고 봐전 세계 타락으로 앞으로 다 빠지겠죠. Sure 제일 주의해야 될게 우리 렘몬스 주의해야 될거 마약입니다. And what really to be of is drugs. 어, 여러분이 이게 깊이 빠져버리면 절대 못 나오죠. Once you get that, you come out. 그래서 이런 그전 세계로 지금 자꾸 번지기 때문에 사람들은 쉽게 빠지게 됩니다. 특히 미국이나 유럽에 배경하고 있는 레넌터들은 더더욱이나 여기에 눈 뜨고 기도해야 돼요. So, 아 아무도 모릅니다. 네피림 시대가 왔고요 no 이거 일반 사람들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원조가 되라. You know this, you have to the 내가 공무원이면 복음의 축복을 누리는 원조이 공무원이 되겠다. <목소리도> 예, 이런 언약을 붙잡았는데 시대는 막 계속 악행을 행하는 시대야. <목소리도> 얼마나 악행했는지 하나님 이 탄식을 했다. <목소리도> 여러분 그 얼마 전에 그 방송 그 나온 거 보세요. 그냥요. 저, 제주도 구경 갔다가, 누가 이렇게 돈 바꾸는 사람이잖아요, 이렇게. There was 어떤 여자가 외국인인 줄 알고, 와서 이렇게 돈 얘기한, 한국 사람인지 모르는 얘기인데, 이 사람이 말이 돈을 많이 갖고 있는 거야. And the of money. 그래갖고 이 사람들이 말이요, 그 나이 많은 여자를, 집에 찾아가서 부부를 죽이는 거예요. 그돈 가지고 려려그 t to 년 i s i t t h 만 t elderly woman a 무참 돈 가져가려고 무참하게 사람을 죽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인간들 많습니다. Like 사람 죽이가 뭐 해버리면 뭐 모르겠지 하고 그안 그래, 들키면 그 끝이고 뭐. 그러시오. Oh, no 심지어 막 어린 아이들 말이막잡아 죽이고 말. They take young children, kidnap them, and k i l 이런 점점점 아해지는세 시대라. 이게 사단의 역사이고 뭡니까? Satan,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 답을 알고 있는 이 노아라고 하는 사람 정말로 하나님이 노아를 선택을 한 거예요. 은혜 받은 자요, he was who found faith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했다. 우리가 완전할 수 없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면 완전하잖아요. Perfect, God, 지금부터 여러분은 노아처럼 최고의 기도의 사람이 되라. Like 나의 맡은 분야를 가지고 가장 영광돌리는 최고의 기도의 사람이 되라. Really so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해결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 역사하시게 돼 있다. 전세계의 렘런트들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기도를 붙라 really 어려움이 왔다 더 끝까지 해보세요. 하나님 문을 여십니다. 그러 그러니까 어렵다고 생다어렵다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어려움 오면 즐기라 이거예요. 여러분이 많은 일들을 하면서도 전부 누려라 두 번째입니다. 노아는 어떤 원조가 됐냐? 아주 전도의 축복을 위는 원조가 되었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뭐지요? 영적 문제 해결하는 기도의 축복을 위는 원조가 되었다자이 기도를 많이 하면서도 사업도 잘했죠. 이렇게 막 하면서 이 기도한 거예요 lot, well. 실제 전도의 원조가 되었습니다. 노아보가 하신 말씀입니다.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조금 있으면 다 죽게 되니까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창세기 6장 18절에 네 후손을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창세기 6장 20절에 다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 Then you have to build the 전도의 실재입니다. 여러분의 산업이 여러분의 학업이 여러분의 직업이 전도가 될 만큼 축복을 받으라. That, 전도해야 된단 it. 말이 아닙니다. 물론 그 말인데 전도가 될 만큼 축복을 받으라. So yeah. 내가 저 개척 시작하기 전에 그 앞에 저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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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평화교라고 있었어요. 그 내가 가르치는 학생 하나가 회자인데 얘는요. 공부 전교에서 1등이라. Taught, 근데 얘가 이되는 아이는 뭐평화라 그렇게 복음도 바르고 기도 많이 해요. Really well, 아니 중학생인데 그렇게 이복음이바로 기도하고 있으라니까요. Really right 근데 애가 지혜가 생기니까요 전교의 일등이라. That 어, 뭐 당연히 뭐 좋은 대학 가는 그거는 말할 필요도 없는데 이 아이를 쳐다보고요.

절대로 빠지는 법도 없고, 지가 하는 법도 애가 딱 내가 설교할 때 보면요, 얘는요, 그때 보면 다 그냥 앉았는데, 얘는 다 적어요. 한 번은 별로 안한 거예요. 그것도 항상 와서 모험도 범 애들 내가 안 나오니까, 내가 극진히 알아봤다니까요. So 알고 봤더니, 얘가 막... 너무 심한 감기라 그럽니다. 봐 열이 너무 올라가서 움직이서 없는 상태가 왕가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이렇게 간호를 하고 이제 이렇게 며칠 누워 있는 거죠. 그런데 내가 이제 잠깐 들름새리 가봤다니까. 막 진짜 예를 날 감기나 이렇게 누워 갖고 있는 거요. 그런데 엄마의 부탁이라. 제발 좀 공부하지 마고 쉬라고. And so please stop studying, rest. 와안 되니까 그걸 우리는 우리는 뭡니까 제발 공부 좀 해라라들어요. So it's really opposite of what we said. We keep on telling our kids, please study. 그걸 이제 얼마나 공부를 안 했으면 학생 보고요. 제발 좀 공부 좀 해라. And so you know, look at our children because they don't study at all. We keep on saying, please study a little bit. 그게 틀린 거 아닙니까? In one way, that's wrong, isn't it? 날 보고 그러면 제발 좀 교회 다니라 하는 말 같아요. And the same thing is looking at me and saying, please would you go to church? 그리고 얘는 너무 고무, 어머, 어머, 지 어머니 고부 좀 하지 말라고 시키. and because he studies so much, his mother say, please stop studying so much. 그래, 얘가 이제 아파 누웠는데, 지금 막 옆에 서막 내고 이야다고요 And so he was lying there and I was talking with his mom 그리고 그래, 나도 이제 잘 설어 나온 거예요. And then I left him saying oh, no, I hope you get better. 얘가 엄마가 없으면요. 내가 나옴 없으면은 베개 밑에 책 숨기나 다그 끝이로 떠 버려. And when his mother is not there when his mother is busy with me as soon as she's not there he will take a book that he hides under this bed and start reading it. 뭐 만능은 아닙니다. He's really unstoppable. 그리고 그래, 자기를 막 기도하면서 막 그러지 같아요. 얘는 흑수하는 게그니까 전도문이 확확확 열리잖아. 올해 여러분들은 축복을 받는 원조가 되라 그 이후 전도문이 열릴 만큼. 왜 그렇습니까 Why is that? 여러분들은 단순한 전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응답의 원조가 되라 방주에 들어간 자는 다살았다 누구든지 방주 안에 들어가면 산다 Whoever goes into the ark will live. 나이도 상관없다 Regardless. 남녀 구분 없다. Of you are male or female, 훌륭하다, 못하다가 아니다. 누구든지 들어오라, 들어오기만 하면 산다. In, 이게 복음이지. 조금 있으니까 막 홍수가 내렸잖아요. Later, 다른 사람은 홍수 때문에 죽었는데. 노아 가족은 홍수 때문에 살았어요. p 을 만들었으니까. 요 여러분이 응답받 어떤 응답 받냐? 다른 사람은 문제가 와서 죽 여러분은 문제 때문에 살아요. If then, if you, on, covered, covered, 하나님의 축복 모르는 사람은 위기 때문에 죽는데 여러분은 위기 때문에 성공을 하예요 you, 다른 사람은 재앙 때문에 망하는데 여러분은 재앙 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돼요. because disaster, but during times of disaster you receive blessings. 전 세상을 정복했어. He conquered the entire world. 다 죽었을 텐데 노아 가족만 살았습니다. Everyone else died. Only Noah's family survived. 지금까지 있었던 사람 가운데 세계에서 제일 부자가 누구냐? 노아였어요. Of all the people in this world, until now, who was the wealthiest? Noah. 그렇죠? Isn't that so? 다 죽었을 텐데. Because everyone else died. 청량할 필요도 없어. 청량할 사람도 없었으니까. You don't even 가족. have to calculate because there wasn't anyone to compare it with. 그렇잖아요. So? 하나님이 노아에게는 그냥 어마어마한 축복을 쏟아붓습니다. 여러분이 올해는 이 축복을 체험하는 원조의 축복을 내드려야 되겠다. So the pioneer, the 노아처럼 영적 문제 해결하는 기도의 원조가 되겠다. Like like 내 학업, 내 사업, 내 직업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전도 문이 열릴 만큼. 축복을 받겠다. My studies, my occupation, as well as the work that I am doing, I'm going to receive blessings enough t h the doors of evangelism open. 자 세상 사람 살려야 되니까 나는 응답의 원조가 되겠다. And because I must save the people in this world, I must become the originator of answers. 이 축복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May you restore this blessing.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걸 놓치버린 거예요. However, the Israelites lost hold of this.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요소를 통해 주는 축복이 뭡니까? 은약입니다. 여러분에게 주는 은약인데 이 은약을, 체험하면 돼요. Is the given to you this 영원히 없어지지 않은 장세기 3장 문제, 6장 문제, 11장 문제를 해결한 게 언약이에요. 나는 그래도 앞이 깜깜한 데 잡니까? 여러분이 깜깜한 데를 자세히 쳐다보고 또 보면요. 길이 보여요. So bleak, that, bleak, 우리 렘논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내 앞이 깜깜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기도하고 가만 쳐다보면요 길이 쫙. 그런데 이길을 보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포기해 버려요. 이 길을 자세히 또 쳐다보면, 쫙 멀리 있는 게 보여요. 그걸 보고 비전라고 해요. 그 자세히 쳐다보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내 앞에 있는 이 작은 일들이 저 멀리 가야 될 축복이 right 이걸 보고 믿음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지요. Can you understand? 전국 세계 메시지 등 우리 랩런사들 아시겠지요. 특히 우리 중직자분들 아시겠지요. 게 잡아야 돼요. 나는 indigenous. 기도의 원조가 되겠다. 나는 전도의 원조가 되겠다. 나는 응답의 원조가 되겠다. 그래서 그들을 능히 살려야 된다 so 이걸 놓쳐버렸으니까 회복해라는 거요. 요단을 건너라. 이제는 능력 체험해라. Now experience power. 여리고를 무너뜨리라. 사명 체험해라. 그리고 여러분들 어느 정도 원조가 되면 되겠냐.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아라. 여러분이 받아야 될 축복이요. Blessing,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절대로 all. 낙심하지 마라. 전무후무한 응답이 기다리고 있다. 의지가 나서람은 like 그 포기하겠죠. 태양과 달을 멈추는 기도를 했다니까요. Given, 지난 중간까지 나왔지. 저 갈렙처럼 숨은 응답을 체험해라. Like Caleb, 여러분 뒤에. 엄청나게 숨겨진 축복이 많아. There are you. 이걸 잡으시기 바랍니다. Grab hold of this. 이게 올해 여러분 부자들 언약이요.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할 말은 어, 기도가 뭔가를 모는 사람 말이야. 자, 이번 대학 때도 이야기했고 우리. 렘넌트들에게 설명을 했어요. 여러분은 구원받은 자입니다. 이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다른 종교 틀리단 말이냐 틀린 거 아닙니다. 장세기 3장 6장 11장 해결 못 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보장돼 있잖아요. 1장 8절에 능력 주시기로. 여기 40일입니다. 40s, 여러분이 차용히 okay. 이 혼자서 시간 내고 기도 시작하세요. Own, 요 작정으로 감수해보세요. 한 번에가 답이 안 오면 또 하세요. If the come after one time, do it again. 그래도 답안 오면 또 하라니까요. And still come, do it again. 해보면 이 응답이 와요. And as you do this, you find this 이제는 중요한 만남의 축복이다. Actually, the one 그리고 굉장한 이제는 중요한 미래가 보이죠. 이때부터 여러분은 4도 2년 42절에 예배가 살아나요. 그 이제는 예배 봐도 그렇고 안 봐도 그렇고 이제 예배가 살아나요. 큰재앙이 무너지는 이런 예배가 회복이. 됩니다. 이때부터 이제는 뭡니까? 4 n 2장 46절 4 7절에 Actually, t verse f o r t i s e v daily. 그럼 여기 또여기 연결돼야 돼. And that goes back to actually o verse t h 여기 계속되는. This continues to rotate. 이러면 여러분들이 어느 날 여기 체질이 타게. Then one day this becomes your nature. 이때부터는 세계를 움직이. And when that point on, you could move the world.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만 깊은 맛을 봐버리면 능력이 생겨. And with this point on, if you really begin to taste the depths of this, then power will be revealed. 예, 이 능력이 없이는 상세의 3장 6장 9장 문화를 바꿀 수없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탁 붙잡으면 됩니 사실은 내가 이 말씀 보면서요 내가 내린 결론이 뭐냐 나는 최고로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니다 하루 종일 합니다. 나는 여러분을 위해서 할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뭐냐 기도입니다. 이게 노아만 결심했나도 결심했어. 네, 노 made this resolution and I too made it. 근데 두 번째 걸내 결심했어. And so I made the second resolution. 최고로 전도 많이 하는 사람. Then I'll be the person that evangelizes the most. 세 번째 결사였 And the third thing. 레런트 키워서 문화를 바꾸겠다. 그러나 well, 딱 그대로입니다. Exactly 하나님 말씀 붙잡은 여러분의 응답 그대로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Word, exactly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전국 세계에 있는 모든 가족들이 이 축복을 받게 해 주옵소서. 모든 임난트들이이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